자, 안녕하세요 믿지 여러분, 믿지윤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요, 제가 기존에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오 편으로 해서 이 코린이 분들이 정말로 꼭 알아두셔야 될 그런 기초 용어들 그리고 기초편에 대해서 다섯 편의 커리큘럼으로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해보았는데요. 이번 영상부터는 이전 영상과는 다르게 개별 코인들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알아보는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 해보려고 해요. 매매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엄선해서 업로드 해볼 예정이고요. 영상은 꼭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사실 이 암호화폐 시장의 경우에는 기존의 주식시장과는 또 다르게 이 상장된 코인들에 대해서 공시나 실적 보고서처럼 이런 검증되어 있는 정보를 찾기가 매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코린이 분들이 이제 친구 말만 듣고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인터넷 커뮤니티에 떠도는 그런 근거 없는 낭설을 믿고 투자를 주먹구구식으로 하다가 어, 손실을 본 경험이 다들 있으실 거고 저 또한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 영상들에서 제가 코린이 분들이라면 꼭 알고 계셔야 될 기초 중에 기초는 모두 다 다뤄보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코인 투자에 실질적으로 정말 중요한 요소인 종목 선정의 보탬이 되실 수가 있도록 개별 코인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그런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 해보려고 해요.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제가 체인링크라는 코인을 준비해보았고요. 지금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최근 주목을 받았던 W E B 삼 점 영 테마에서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대표적인 관련 코인으로 주목을 받기도 했고, 블록체인의 핵심 기능 중에 하나인 이 스마트 contract에 있어서 필수적인 기능을 제공해주는 코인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무엇보다 기대되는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체인링크의 경우에는 전 세계 사백 개가 넘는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글로벌 코인이고요. 국내 삼 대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코인원에도 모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시가총액이 십조 원이 넘을 정도로 덩치가 크고 국내보다는 이 해외에서 거래가 활발히 발생하는 코인이에요. 이 체인링크의 경우에는 앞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이 핵심 기능 중에 하나인 smart contract에서 데이터의 검증과 또 연결에 필요한 핵심 기술을 갖추고 있는 코인인데요. 블록체인을 단순히 코인을 발행하고 또 유통하는 매개체로 보는 게 아니라 이 smart contract 기능을 사용한 각종 계약과 이 네트워킹이 점점 더 활발해짐에 따라서 이런 기능과 기술력을 갖춘 체인링크의 경우에는 정말 미래 가치가 더욱더 기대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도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비트코인의 폭락을 동반한 여러 가지 글로벌 악재 때문에 체인링크도 큰 하락세를 보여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다만 이 현 가격대인 이만 삼천 원 부근을 지지선으로 삼아 지지 구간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도 더불어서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하지만 뭐 아직까지 추세를 완전히 상방으로 틀었다거나 아니면 추세가 곧 반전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하기에는 조금 섣부른 상황인 것 같고요. 이 체인링크 코인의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말씀드렸다시피 매우 크고 해외에서는 기술력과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코인이니만큼 짧게 시세 차익을 노리는 단기성 트레이딩보다는 이 미래 가치의 성장성에 투자를 해볼 만하다라는 그 중장기적 관점에서 천천히 모아가는 매매를 하시는 게 맞다고 판단되는 코인이에요. 이번 영상은 짧게 여기까지 준비를 해보았고요. 믿지윤 카톡방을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셔서 연락을 많이 받아요, 여러분. 일단은 십이월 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십이월 칠일에 어, 카카오톡에서 투자 관련된 오픈 채팅방은 조금 더 규제를 심하게 하겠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어, 실제로 그런 검토 방안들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또 수익을 또 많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많은 것을 배워가실 수 있도록 다른 방안들을 또 많이 구상을 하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 구독 버튼 눌러두시고 영상이나 또 게시글 통해서 조만간 공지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